솔직히 정말 하기 싫었어요. 안녕하세요, 연카입니다. 제가 드디어 며칠 전에 마지막 졸업작품까지 제출 마감을 했습니다. 먼저 저희 미대 생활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현재 오 학년째 학교를 다니고 있고, 작년에 주전공인 제품디자인 졸업전시를 마치고 올해 복수전공인 시각디자인 졸업전시를 진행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 년 동안 학교를 쉬지 않고 다니면서 복수 전공을 하면서 느꼈던 점과 미리 준비하면 좋았겠다 싶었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삼 학년으로서 내년에 졸업작품을 해야 하는 분들, 이제 미대를 준비하는 고삼 분들, 아직 내 얘기는 아니겠지 하는 일, 이, 삼 학년들 모두 봐주시면 좋겠고, 그런 분들이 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어, 미대 생활의 전체적인 리뷰와 졸업작품 준비 과정들의 리뷰 정도가 되겠어요. 일 학년은 보통 기초 디자인을 배워요. 미대 입시를 하면서 배웠던 그 기초 디자인이 아니라 그냥 어느 분야의 디자인에서든 기본이 되는 디자인의 기본기, 프로그램의 사용법이나 디자인 프로젝트를 뭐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 있는 걸 어떻게 디자인으로 발전시키는지 그에 대한 과정을 배워요. 그래서 본인 전공의 맛을 크게 못 볼 수도 있어요. 이 학년이 돼서 그 맛을 좀 보게 되는데, 그때 보통 종사하고자 하는 디자인의 분야가 정해져요. 시각 디자인이라면 뭐 편집 디자인, 웹 디자인, 어플 디자인, 패키지, 일러스트레이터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저는 그 맛을 보면 그 분야가 본인에게 잘 맞는지에 대한 판단을 완전히 내리지는 못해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놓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판단을 늦게 해서 삼 학년 때 급하게 복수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오 학년까지 학교를 다니고 있죠. 저의 주전공인 제품 디자인은 세부 전공이 있었어요. 가구, 세라믹, 섬유 이렇게 세 가지였는데 이 세 개를 다 이수해야 졸업이 가능한 커리큘럼이었어요. 근데 졸업작품은 세부 전공 중 한 가지만 하는 걸로. 제가 되게 힘들었던 부분은 그 한 가지를 정하는 게 제가 원하는 게 아니라 일 지망, 이 지망 이렇게 써서 내면은 이, 삼 학년 때 그 전공 학점, 성적을 기준으로 배치가 되더라고요. 안 그런 과도 있기는 해요. 근데 저희 과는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어, 저희 제품 디자인과의 맛을 이 학년이 끝날 때쯤에 제대로 봤고 저한테는 아니다 싶어서 삼 학년 때부터 복수 전공을 했는데 복전 때문에 세라믹을 안 들었어요. 복전하면은 그 전공 이수학점이 좀 줄어들어서 세부 전공을 하나를 안 들어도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삼 지망을 썼던 세라믹을 졸업 전시로 하게 됐어요. 되게 강제였죠. 저는 이 학년만 세라믹을 들었고 삼 학년은 아예 안 들었어요. 전공생이라 말할 수도 없는 수준이었어서 결국 따로 공방을 등록해서 준비를 해야 됐어요. 제 동기들도 그랬고요. 어쨌든 그렇게 잘하지도 못하는 분야로 졸업전시 준비를 해서 이런 결과를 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의 가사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어요.
기본적으로 일 인 식기 세트를 만들었고 초벌기에 그림을 그린 것도 전시를 했었어요. 뭐 보여드리자면 아무튼 뭐 이런 것들을 했어요. 그냥 단지 그림만 그려서 이렇게 제출을 했었었고, 음. 이건 제가 찜닭 먹을 때 요새 쓰고 있어요. 파스타 먹을 때도 쓰고 있고. 뭐 이렇게 전시를 했었답니다. 저는 디자인을 하면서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무리 디자인을 상업 미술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어느 정도 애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세라믹에 애정과 관심이 일도 없었거든요. 솔직히 정말 하기 싫었어요. 그래도 졸업은 해야 하니까 억지로 어떻게 하긴 했는데 다 끝내고 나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마음고생, 몸고생은 할 대로 다 하고 돈은 공방에 엄청 쏟아붓고 근데 끝내고 이제 전시도 다 하고 축하도 엄청 많이 받았는데 하나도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 되게 허무하기만 했어요. 그 친구한테 그랬죠. 나 이거 다 끝내면 너무 행복할 줄 알았다고. 해방감에 겨워서 되게 좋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그렇다고 하니까 그 친구가 네가 좋아하는 일이 아니라서 그래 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진짜 느꼈어요. 애정을 담아서 해야 보람이라는 게 있는 거구나 하고 느꼈죠. 그러니까 존중하며 버티기 정신으로 사 학년을 보냈던 기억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판단을 신중하게 하되 조금 빨리 해서 보다 만족스러운 준비를 하길 바랍니다. 다음은 시각 디자인 후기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쨌든 뭐 제가 복수 전공을 한 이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장 큰 부분이 저희 과의 세부 전공 방식과 수업 내용 때문이었어요. 다른 학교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품 디자인과에서 가르치는 건 제가 원하는 방향과 되게 달랐어요. 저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써서 그래픽 디자인을 하고 싶었는데 쓰리디 모델링은 생각보다 저한테 너무 어려웠고 다른 건 또 직접 만들어야 하는 공예과였던 거예요. 톱질도 해야 되고 또 흙을 빚고 천도 직접 짜고, 물론 직접 만들어 봐야 디자인도 할 수 있어요. 그건 분명히 맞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직접 제품을 만드는 그런 디자인이 저한테 안 맞다는 걸 느낀 거죠. 이건 저희 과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제가 <laughs> 잘못한 것도 아닌 그냥 방향성이 안 맞는 거죠. 어쨌든 그 판단을 이 학년 말에 내려서 삼 학년 때 시각 디자인으로 복수 전공을 하게 됐어요. 보통 복수 전공은 이 학년 때 해요. 거의 저는 도피성으로 제품 디자인보다는 나한테 시각 디자인이 잘 맞겠지 하는 마음으로 간 건데 전 되게 괜찮았어요. 제가 잘 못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배우고 싶었던 디자인이었거든요. 늦게라도 저는 저한테 맞는 방향을 찾아서 되게 만족하면서 학교를 다녔죠.
시각 디자인 졸업 전시 시작과 동시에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이 돼가지고 올해는 몸 자체는 되게 편했어요. 제가 또 연초에 데스크탑을 사서 되게 편한 상태로 어, 최고의 장비로 작업을 잘 해갔죠. 그리고 실물 작업이 아니라 그래픽 작업이다 보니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건드리고 뭐 컨펌도 받고 했죠. 시각 디자인도 분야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제 본과에서 인원 비율을 핑계 삼아 강제로 <laughs> 원하지 않는 걸 하게 됐던 그런 부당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좀 겁이 나긴 했어요. 근데 시각 디자인은 그런 게 없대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해서 브랜딩, 패키지 작업을 했어요. 저는 패키지보다는 북 디자인 쪽으로 갔지만 어쨌든 이렇게 브랜드의 메시지를 정해서 여러 가지 요소들을 기반으로 이렇게 로고 디자인부터 뭐 네이밍, 뭐 패턴 등등 브랜드를 하나 만드는 거죠. 이 브랜드에서 메인으로 내세우는 제품이 이제 북 디자인으로 만들었던 이 일기장인 거예요. 이건 브이로그에서 잠깐 보여드렸었죠. 살짝 보여드리자면 뭐 요런 이렇게 질문을 하고 옆에 답을 적는 그런 일기장인 거예요. 어떻게 적을지 모를 수도 있어서 제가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좀 적어봤고 어, 이렇게 작품을 마무리를 했어요. 저는 이번에 이 브랜드의 애정을 엄청 많이 가지고 작업을 했거든요. 작년이랑 되게 대비되죠. 제가 작년에 그런 애정 없는 작품 활동을 일 년이나 하면서 고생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졸작에서는 애정을 담으려고 최대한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 작업을 한 거죠. 여유롭게 작업을 끝내서 제출도 하고 주변에 선물도 하고 하면서 되게 행복한 작업이었어요. 이 북커버도 그냥 제가 애정으로 한 거예요. <laughs> 다 선물로 만든 거라 뭐 인쇄비도 그렇고 이 가죽도 다 산 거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하나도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어, 바느질 때문에 아직 엄지손가락이 좀 아프긴 한데 그래도 애정을 담은 작품을 하면 이렇게 마음가짐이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해는 되게 만족스러운 해였던 것 같습니다. 어, 미대생으로 살아온 오 년을 마무리하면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뭐 권유, 추천 이런 것들을 좀 해보자면 막 미대생이 된 분들이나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일단 디자인의 기본기를 잘 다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 가지 디자인 분야를 많이 경험해보고 접하세요. 견문이 넓어야 선택지가 넓어지고 그만큼 길을 좀 확실하게 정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하는 후회가 항상 그거예요. 삼 학년 때 너무 늦게 복수 전공을 한 거. 복전 자체의 후회는 없지만 시기가 늦은 것에 대한 후회는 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성향, 지향점에 대한 것들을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보고 분야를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맞는 길을 고르는 시기가 빠르면 좋겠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맞는 분야를 찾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고민을 충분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재학생일 때 이, 삼 학년 때는 어느 정도 길도 정했을 거고 본인 전공에 대한 나름의 확신도 있을 거고 계획도 있으실 거예요.
그럼 이제 취업이나 본인 실력 향상에 필요한 실질적인 행동을 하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그걸 못했어가지고 후회가 되게 많거든요. 일단 제일 할 만한 게 공모전이랑 자격증. 여러 가지 공모전이 있고 자격증이 있거든요. 잘 알아보시고 입상을 한다거나 취득을 한다거나, 물론 그러면 이력서에 쓸 게 많아서 좋겠지만 자격증 준비를 하거나 출품하는 것만으로도 일단 나중에 마음이 되게 든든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삼 학년쯤부터 하는 작품들이나 공모전 출품작 등등 작업물들은 절대 버리지 말고 잘 정리를 해두면 나중에 포트폴리오 만들 때 되게 유용해요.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건 그냥 한 학기 끝나고 방학 때 별로 할 거 없잖아요. 그때 이제 그 한 학기 동안 했던 디자인 프로젝트, 수업 때 했던 것들, 과제물들, 그런 것들을 조금 퀄리티를 높여서 그렇게 포트폴리오 용도로 만들어서 정리를 해놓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졸업반이 되는 분들은 작품을 하기 전, 뭐 삼 학년 이 학기가 끝난 겨울방학 때, 딱 지금 때겠죠? 그냥 틈날 때마다 졸업작품 주제에 대한 생각을 미리 해놓으면 좋더라고요. 엉성하게라도 기획서도 좀 써보고, 저는 미리 생각해놔서 비교적 주제도 좀 빨리 정했고 작업 시간이 확보가 많이 됐죠. 그리고 졸업작품에도 스타일이 있어요. 개개인의 디자인 스타일이 아니라 지도 교수님의 스타일. 어, 어떤 교수님은 네가 사 년 동안 배운 걸 활용한 걸 만들어봐라. 뭐 또는 뭐 포트폴리오용으로 쓸 수 있을 만큼 만들어봐라. 어떤 교수님은 또 뭐 실무에 쓸 만한 걸 만들어봐라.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가 있기는 해요. 뭐 저는 하고 싶은 걸 했지만 그래도 뭔가 실무에서 쓰는 것처럼, 뭔가 파는 것처럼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졸업작품 준비를 하면서 중요한 건 적당한 고집과 적당한 수용이 필요하더라고요. 교수님의 말씀을 잘 듣지만 휘둘리지는 않도록 중심을 잘 잡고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디자인하는 의도와 의미가 확실하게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작품을 진행하면 퀄리티로서 걷어가는 것도 많고 애정을 가진 작품도 하나 생기고 포트폴리오로 활용이 가능하겠죠. 뭐 여러 가지 더 할 수 있는 말들이 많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하겠고요. 혹시라도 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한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